샬롬, 평안하시죠? 오늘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 동편 베다니에서 주의 말씀을 외치면서 세례를 주는데요. 그는 화려한 이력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고 큰 세력이 있는 사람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온 이스라엘의 관심이 그에게 쏠려 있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그가 전했던 말씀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설교를 듣는 사람마다 마음이 찔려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고, 그러자 사람들은요, 혹시 저분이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세례 요한을 두고요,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예수님이 크다고 하면 사실 정말 큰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인정하고 따르잖아요. 그러고 나면요, 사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분수를 넘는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결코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요, 자기 분수를 지키죠. 몰려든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신이 메시아 아니냐고 물을 때도 주저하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면서 단호하게 부인을 하는데요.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자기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여러분요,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주의 영광을 본 사람은요, 그 엄청난 영광 앞에 감히 자기를 높이거나 자랑하지 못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요한에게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을 파송했죠. 그들이 묻습니다. 요한복음 1장 22절 말씀입니다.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네 정체가 뭐냐는 거죠. 요한이 대답하기를요. 요한복음 1장 23절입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래서 자신이 주님을 증거하고 그 앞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리스도로 통하는 길을 안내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세례요한은 이렇게 자기 소명을 분명하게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까지 세례 요한을 찾아온 사람들의 기대는 무엇이었겠습니까? 이들은 사실 오해를 하고 있었죠. 요한의 설교를 듣고 그에게 세례를 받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기대했던 것이죠. 요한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고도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사람들은 네가 메시아냐? 그게 아니면 엘리야냐? 그것도 아니면 선지자냐고 이렇게 묻는데요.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은 단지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맞죠? 그가 위대한 설교자인 것만은 사실이지만 동시에 분명한 사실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아무것도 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말씀의 사역자라 하더라도요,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그 이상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자만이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요한은 그런 설교를 했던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께 인도되는 예배와 말씀이 있을 때 우리가 각인이 변화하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보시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면서요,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요, 그 예배가 무엇인지 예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했습니다. 예배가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새롭게 변화받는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배는요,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소경이었던 사람이 눈이 열려서 새롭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을 뜬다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무엇보다도 가장 큰 것이요, 내가 변화받아야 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는 거예요.
예수님 어디에 나타나십니까? 그분의 말씀을 듣고 죄를 애통해하는 죄인에게 나타나십니다. 말씀을 듣고 아파하면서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나 자신의 연약함을 호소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는 그 무리들 가운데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듣는 것으로만 위안을 삼습니다. 또 들을 때 감동이 있으면은 은혜 받았다 그러고는 그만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능력이 없고 믿어도 비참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살면서도 모두 비참하게 된 까닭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이 부패했기 때문이야. 그리고는요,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고 합리화하고는 전혀 바꾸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삶의 환경, 믿음의 환경, 그 어느 것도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좋은 땅에서 심령은 비참하게 삽니다. 심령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비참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신 바는 행치 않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 가운데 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죠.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고 중심이 잘못된 것입니다. 올바른 예배와 설교는요, 단순히 듣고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로 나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설교 듣는 것으로만 만족을 합니까? 이게 다인 줄 알고 주님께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십시오. 사람의 말을 듣는 게 아닙니다. 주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 내가 변화되겠습니다. 이제는 달라지겠습니다. 이제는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과 변화가 있으셔야 합니다. 매 예배마다 주님의 영광을 만나시기를 간절하게 기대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이름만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한테, 우리 가운데 가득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